규모 사 점 팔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행정구역상으로는 전북 부안군 행안면 진동리인데요. 진원의 깊이는 팔 킬로미터로 추정됐습니다. 올해 한반도에서 발생한 지진 중 최대 규모입니다. 부안에서는 건물 벽체가 갈라지는 등의 피해가 있었는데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나라 기자, 피해 지역 상황은 어떻습니까?
네, 저는 지금 지진 피해를 입은 부안군 하서면의 한 주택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위쪽에 보이는 것처럼 창문은 사방이 갈라졌고 벽도 균열이 생겼는데요. 당시 집에 있던 주민은 여전히 놀란 마음을 감출 수 없는 모습입니다. 피해 주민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당시 지진 상황은 어땠나요?
아, 당시 제가 주방에 있었는데요. 그때 그냥 응? 방으로 들어가려고 어, 주방에서 했는데 못 올 정도로 이렇게 걸음을 못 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집이 무너진 줄 알고 그, 응? 한 발짝을 거- 걸음을 못 걸었거든요.
네, 피해 좀 상황도 심각할 것 같은데요. 어느 정도인가요?
아, 이제 그거를 이제 밖에 나가고 내가 확인을 해보니까 집에 균열이 많이 갔더라고요. 그냥 집 베란다 쪽하고 화장실 쪽하고 좀 이렇게 타로가 좀 일어났고 그랬더라고요.
네, 이번 지진 그 규, 규모도 매우 컸는데 좀 어떤 좀 느낌이셨나요?
아유, 제가 그냥 지금 육십이 나이가 넘었지만 이런 지진은 제가 처음 느껴봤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그냥 사는 것도 지금 감사하다 생각해요. 그냥.
네, 알겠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 실내 물건이 흔들릴 정도인 사 점 팔 규모 지진으로 부안 지역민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. 기상청은 이번 지진이 전북 지역에선 거의 모든 사람이 진동을 느끼는 오 등급의 진도를 보인 것으로 파악했습니다. 지진 발생 직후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규모 이 점 영 이하 여진도 여덟 번 이어졌습니다. 피해 신고도 잇따랐습니다. 오전 열 시 기준 인명피해 신고는 없지만 벽에 금이 가고 상점 물건이 쏟아지는 등 전북에서 피해 신고 여덟 건이 들어왔습니다. 세부적으로는 부안 보안면에 한 창고 벽이 갈라지고 석산에서 돌이 떨어졌습니다. 또 부안 곳곳에선 화장실 타일이 깨지거나 주차장 바닥이 들뜨는 피해 신고가 이어졌습니다. 전국적으로는 유감 신고가 이백구십 건 이상 접수됐습니다. 지진이 발생한 부안군은 읍면사무소를 통해 주민들의 추가 피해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부안 지진 피해 현장에서 hellotv뉴스 이나라입니다.